자, 삼십육 번 maintaining buffer zones 그랬죠? 완충지대를 유지하는 것은, 그래서 이때 buffer zones는 완충지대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온 컴마는 동격이야. Areas 지역인데 그 다음 뒤에 나온 within which 얘는 뭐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그럼 뒤에 무슨 문장이 와야 돼? 그렇지. 완전한 문장이 오고 해석은 뭐뭐 하는이야. 근데 똑같아. 어떤 지역이야? 그 지역 안에서, within 뭐뭐 안에서. 자, wind turbine들이 should not be built. 뭐야? 지어질 수 지어져서는 안 되는, should가 뭐뭐 해야 한다니까 지어져서는 안 되는 그런 지역을 뭐라고 그래? Buffer zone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을 뭐 하는 거야? 유지하는 것이, 그죠? Is a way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때 여러분들이 정리할 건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을 해라. 그래서 이때 is에다가 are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겠죠.
근데 maintain 유지하다.
유지하다. 자, is a way 하나의 방법입니다. 무슨 방법이지? To reduce the negative impact 그랬죠? 그래서 뭐하는? To reduce 줄이는 하면 되겠죠. 얘가 to 부정사 무슨 용법? 형용사적인 용법. 뭐를? The ne, 아, ne, negative impact 그랬죠? 부정적인 영향 어디다가? 새들과 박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는 한 가지 방법이다. However, 하지만 역접. 자, we 우리가 그리고 and any other scientists 많은 다른 과학자들이 are realizing 깨닫고 있어. That 뭐지? 접속사. 자, this method 이러한 방법이 may not always be sufficient. Sufficient는 충분한. 그래서 항상 충분한 것은 아닐지도 모른다. 뭐에? For the protection of birds and bats. 그랬죠? 새와 박쥐의 보호에 대해 충분한 것은 아닐지도 모른다. 자, 여기서 정리할 건 not always. 이런 걸 무슨 부정? 부분 부정이라고 했지? 그래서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to achieve such goals 했네요. 자, 그런 목표를 얻기 위해서, 그럼 이때 to, to achieve는 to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 그 다음에 such 나오면 항상 뭘 생각하라고 했어? 순서 삽입이 된다 그랬지. 자, planning a large scale development. 그렇죠? 대규모의 발전이란 걸 계획하는 것은 자, may be necessary, 필요할지도 몰라. 그 다음에 그리고 uh, where areas with the lowest risk of negative environmental effects are designated suitable for the uh, establishment of wind farms. 그랬죠? 자, 여기서 이 where에 대한 여러분들이 정리해야 되는데 이 where를 우리는 관계 부사라고 하고 지금 앞에 컴마를 찍었으니까 계속적인 용법이야. 그리고 관계 부사니까 뒤에 무슨 문장이 와? 완전한 문장이 와겠지. 근데 시험에다가 which입니까? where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거야. which 쓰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나 여러분들이 관계 대명사나 관계 부사나 선행사가 있잖아. 근데 이 where의 선행사는 뭐예요? Development, development. 또는 그런 걸 계획하는 것이라고 합시다. 계획하는 것. 그래서 대규모의 발전 속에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이해가? 네. 자, areas, 지역들이 어떤 지역이야? 자, with the lowest risk of negative environment impact까지 묶어. 자, 그래서 뭐 해야 돼? 가장 낮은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지역들. 왜? 부정적 환경적 어, 충돌, 영향이라는 것에 가장 낮은 위험을 가진 지역들이 are designed. 어떻게 돼? Designated. 그랬죠? 그래서 designate의 뜻은 지정하다. 그래서 수동이니까 지정이 되어 지는 집니다. 이렇게 해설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지정이 돼? Suitable, 적절하다 라고 지정이 된다. 이렇게 돼. 자, 여기서도 이 suitable 가지고 시험을 내는데 어떻게 되냐면 suitably, ly 부사 쓰고 맞냐 틀리냐 물어볼 거야. 그러면 이때 suitable은 앞에 있는 areas를 나타내. Areas를 설명해 주는 말이야. 그 지역들이 적절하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suitable이 꾸며주는 말은 뭐라고? 네, areas란 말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부사 쓰면 돼, 안 돼? 안 돼. 뭐에 적절하다고? The establishment of wind farms. 그랬죠? 이때 wind farm은 풍력 발전소, 바람 농장, 풍력 발전소의 확립, 설립에 적절하다 라고 지정이 됩니다. 되겠죠? 자, 다음 we believe. 우리는 믿어. 뭘 믿어? That 접속사. 자, this 이것이 would increase 증가시킬 건데 the efficiency of the planning and handling process. 그렇죠? 자, 그 계획에 뭐라고 했어? 계획과 그 다음에 handling process의 효율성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efficiency 뜻이 뭐라고? 네, 효율성. 그 다음에 planning은 계획. 그 다음에 handling process는 뭐라고? 운용 과정이야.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during wind turbine establishment. 그래서 wind turbine의 설립과 설립 동안에 and 그리고는 facilitate는 병렬이야. 뭐랑? increase랑 병렬이지. 그래서 이때 this는 순서 삽입의 말이라고 했잖아. 그지? 이 this가 뭘 나타내? 앞에서 말하는 거야. 적절하다라고 지정이 되어지는 것이 뭘 거라고? 효율성을 증가시켜 줄 것이고 and 그리고는 facilitate 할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때 이 facilitate라는 병렬 형태 잘 기억하세요. facilitate 뜻이 뭐라고요? 용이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뭐를? The protection of birds and bats, 그죠? 새와 박쥐의 보호를. In comparison with, 그래서 이때 in comparison with는 뜻이 뭐야? 뭐뭐와 비교해서 하면 되겠지. 뭐뭐에 비해. Current practices. 이때 practice의 뜻은 뭐야? 연습이라고 하면 안 돼. 관행이란 뜻이야. 그래서 current는 현재의, practice는 관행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즉 우리가 현재 실행을 하고 있는 그러한 것보다도 그런 것과 비교했을 때 뭐라고요? 더 나은 보호를 용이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된다고요. 그래서 this 이것이 would also 또한 그랬죠? 그래서 이게 또 뭐야? 병렬의 형태가 되겠지. 아니 아니 아니. 순서 삽입. ensure 할 겁니다. ensure의 뜻은 뭐야? 보장하다. sure는 확실한, ensure 하면 확실하게 하다. 즉 보장하다. that은 자, sufficiently large areas. 그래서 자, 충분하게 큰 지역들이 뭘 가지고 있는 with relatively low risk. 그렇죠? 상대적으로 낮은 위험을 가지고 있는. 자, 이런 것들이 will be maintained. 아까 maintain 뭐라고 했어? 유지하다 그랬지? 유지될 것이다. 자, for the long-term conservation. 장기적인 보호. 하면 되겠죠? 보존. 뭐에 대한? Bird and bat population. 그랬죠? 새와 박쥐의 population. 인구가 아니라 개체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러한 것의 장기적 보존의, 보존을 위해 유지되어질 것이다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때 sufficiently의 뜻이 뭐야? 충분하게, 그 다음에 large areas, 그 다음에 relatively는 상대적으로 낮은 위험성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됐어요? 네.